혹시 내 몸에 숙변이 가득한 건 아닐까 걱정되시나요? 숙변은 몸속에 오래 머물면서 다양한 문제가 생깁니다. 오늘은 숙변이 쌓였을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증거와 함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잦은 피로감입니다. 숙변은 몸속 독소를 증가시켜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아무리 잠을 자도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숙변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둘째, 잦은 복통 및 팽만감입니다. 가스가 자주 차고 소화불량이 잦다면 숙변이 장내 환경을 악화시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피부 트러블입니다. 뾰루지, 칙칙한 피부톤, 잦은 트러블 등 피부 문제는 숙변으로 인한 독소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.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 숙변 관리가 중요합니다. 넷째, 잦은 변비입니다. 숙변은 장 운동을 방해하여 변비를 악화시킵니다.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다면 숙변을 제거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. 다섯째, 잦은 체중 증가입니다. 숙변은 신진대사를 저하시켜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증가한다면 숙변을 의심해보고 식습관 개선과 운동을 시작해보세요. 구독하시면 건강은 따라옵니다.